알로하, 하와이 살고 있는 Honi예요. 오늘은 이 자리를 빌어서 어느덧 구독자 200분이 구독을 해주셨는데요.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에게는 마치 구독자 200만 명이 저를 응원해 주는 듯한 아주 행복한 마음입니다. 앞으로 게으르지 않게 부지런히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이 자리를 통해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하와이 최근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저희 동네 근처에 있는 카네오헤 비치파크에 나와 있습니다. 하와이 최근 소식, 8월 1일부로 해서 하와이 관광이 재개된다고 하와이 주지사가 발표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이 바이러스 사태에서 미국이 최악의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정말 컨트롤이 안 되는 상황이죠. 지금 하와이 같은 경우는 50개 주 안에서 가장 컨트롤이 잘 되는 주에 속합니다. 그래서 자신감 있게 관광을 재개하는 것은 아니고요. 지금 하와이 같은 경우는 관광업이 주 세금 수입원인데 관광업이 안 되다 보니까 세금이 바닥났습니다. 그래서 하와이 주정부가 미국 연방정부에 돈을 더 빌려달라고, 돈을 더 땡겨달라고 신청을 한 상황이고요. 그게 하와이가 원하는 시기에 맞춰서 진행이 안 될 경우에는 2008년 리먼 사태 때처럼 공무원 감축이라든지 연봉 감축을 통해서 하와이 주정부의 말 그대로 살림살이를 감축하는 정책을 할 것 같습니다. 8월 1일부터 하와이 관광이 재개되는데 오실 때 두 가지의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한국과 똑같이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은 2주 격리를 자신의 비용으로 격리를 하고 관광 또는 이민을 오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하와이 오시기 전에 72시간, 그러니까 즉 3일 이내에 자국에서 검사를 받고 음성 판정을 받으신 서류를 준비해서 오시면 14일의 격리 기간이 없이 관광 또는 이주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와이 주정부에 돈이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경제를 재개하기 위해서 관광업을 풀어주는 느낌이 있고요. 하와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small business를 하고 있고 local business, 그러니까 하와이 살고 있는 분들을 상대로 비즈니스 하고 있기 때문에 경기의 흐름을 말씀드리자면 완만한 하락 곡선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쩔 수 없이 하와이 관광을 재개하게 되는데 지금 두 가지의 부류의 충돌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빨리 관광업을 재개해서 경제를 살리자. 와이키키 쪽이 하와이로 보면 큰 경제를 차지하거든요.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빨리 관광업을 재개하기를 원하고, 또 다른 부류에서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컨트롤이 안 되고 있고 하와이 자체도 그렇게 컨트롤이 잘 되는 편이 아닌데 관광 인원들이 들어왔을 때 외부에서 바이러스가 침투했을 때 어떻게 막고 컨트롤 할 건지에 대한 대책은 없다라고 해서 두 세력이 부딪히고 있는데, 어쨌든 하와이 주지사는 공표를 했습니다. 8월 1일부로 관광을 재개하겠다, 이렇게 공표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구독자님 중에 8월에 이민 오시는 분도 있는데 만약에 오시기 전에 검사를 받으시면 2주 격리 없이 들어오실 수 있다는 거 전해드리고요. 지금 하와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의 흐름이 완만하게 하락을 타고 있고요. 지금 와이키키 쪽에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이 벌써 접는 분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나 관광상품이나 이런 거 파시는 분들이 비즈니스를 접는 분들이 나왔고, 한국 여행사들은 많이 폐업을 했고요. 정말 심각한 문제거든요. 하와이 자체적으로 봤을 때는 심각한 문제인데, 저는 그래도 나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1인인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 힘든 일도 지나는 가고 어둠의 터널도 지나고 나면 그 어둠의 터널을 잘 인내한 실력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태가 지나고 나서 다시 좋아지면 이 힘든 시기도 버텼는데 또 좋은 날이 왔을 때 다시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데 전반적으로는 정말 하락세가 뚜렷합니다. 그런 외부적인 요인을 생각을 안 할 수는 없겠지만 개인적으로 그런 거를 조금 배제하던지 조금 잊어버리고 제가 노력해서 극복할 수 있으면 극복하고 열심히 삶으로 인해서 비즈니스도 열심히 하고 유튜브도 또 열심히 하고 영어 공부도 열심히 하는 그런 개인적인 다짐을 이 영상을 통해서 약속을 해보고요. 지금 비즈니스는 일단 하고 있으니까 일은 하잖아요. 하는데 이게 일하면서 영어가 안 되더라고요. 영어 공부가 안 되고 또 유튜브도 올리고는 싶은데 또 집에 오면 누워있다 보면 또 자고 이렇게 하여튼 핑계 아닌 핑계인데 결론적으로는 영어도 안 돼, 유튜브도 잘 못 올려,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한국 분들은 주로 어떤 일을 하시나요에 대한 영상을 준비해서 올리려고 하는데 아직도 준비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영상도 준비해서 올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동네에 한국 분들이 하는 비즈니스 제가 다 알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 영상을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고, 그러니까 제가 일하는 거 관련해서 또 영상을 요청하신 부분도 있어서 그 부분도 준비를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다들 힘들지만 뭐 한국이 제일 잘하고 있지만 한국에서도 small business는 힘드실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의 왕래가 없으니까요. 지금 하와이 같은 경우 급격하게 줄어드는데, 하여튼 이 힘든 시간도 지나가고 또 나중에 지나가면 아픈 추억이 될 수도 있고 힘든 추억이 될 수도 있지만 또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모두들 화이팅 하시고 건강 잘 유념하시고, 오늘은 아들이 좀 뒤에서 지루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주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Mahalo!
Mahalo.
감사합니다.